사람 찾기 경찰도 있는데 왜 탐정에게 맡기나요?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. 경찰과 탐정의 차이는 단 하나, 무엇을 조사할 수 있느냐입니다. 경찰은 실종, 범죄 연관성 등 법적 요건이 충족되어야만 수사할 수 있습니다. 즉, 사건성이 있어야 움직입니다. 그리고 강제 수사 권한이 있는 대신 범위는 엄격하게 제한됩니다. 탐정은 다릅니다. 채무자, 전 연인, 거래자, 잠적한 지인, 범죄가 아니어도 실종 신고가 없어도 민간 영역의 사람 찾기가 가능합니다. 합법적인 탐문정보 분석 중심으로 의뢰 목적에 맞춘 현실적인 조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. 경찰이 도와줄 수 없는 부분을 탐정이 채워준다고. 당신이 찾고 싶은 그 사람, 경찰의 영역 밖에 있다면 탐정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브이아이피 탐정사무소는 정식 등록된 합법 탐정사무소, 민간 사람 찾기 전문, 후불제 결제 가능, 맞춤 보고서 제공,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. 경찰이 움직이지 못할 때 브이아이피 탐정이 움직입니다.